콜럼버스 신대륙 발견 오백 주년 기념 지도 전시회에 전시된 한 지도에 대한 놀라운 반응이 화제입니다. 이것이 십오 세기에 제작되었다니 믿을 수 없다. 당시 조선인들은 이 사실을 어떻게 알고 있었던 거지? 세계 지도하면 대항해 시대를 주도했던 유럽인들이 가장 잘 만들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한국의 이것이 세상에 공개되자 대항해 시대를 겪은 유럽조차 해내지 못했던 일을 조선이 해낼 수 있었냐며 학계가 뒤집혔습니다. 수백 년 전 한국의 문화유산에 아프리카가 등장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천사백팔십팔 년 포르투갈 항해가 다이스가 발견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끝 희망봉인데요. 이보다 팔십육 년 앞서 아프리카를 정확히 묘사한 한국의 세계 지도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이 먼저 제작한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 또는 단순히 강리도라고 불리는 세계 지도입니다. 혼일은 통일과 개국을 뜻하며 강리는 영토, 역대국도는 역대 중국 왕들의 도성을 뜻하며 강리도는 통일된 영토에 역대 중국 제왕들의 도성을 표기한 지도라는 뜻입니다. 이 지도는 천사백이 년 태종 이 년 조선에서 제작된 가로 백칠십 센티미터, 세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대형 세계 지도로 혼일강리 역대국도로 불리며 줄여서 강리도라 일컬어집니다. 조선, 중국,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는 물론 아프리카 지명 삼십오여 곳, 유럽 지명 백여 곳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현대 지도와 비교할 때 아메리카와 오세아니아만이 제외된 당시 인류가 알고 있던 세상 전부가 담긴 지도였는데요. 이 오래된 지도가 학계를 발칵 뒤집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미국 역사학자 헬렌 셀리는 한국뿐 아니라 세계 지도 제작의 역사에서 기념비적인 성취다. 몽골과 서양의 저자 피터 잭슨 작가는 십오 세기 말까지 나온 서양의 어떤 지도보다 우월하다. 콜롬비아대 레드야드 교수는 콜럼버스가 가장 우수한 지도를 보려고 했다면 한국을 찾아갔어야 했다. 강리도에서 자신의 고향 제노아를 찾아볼 수도 있었을 것이다. 라며 한국의 세계 지도를 극찬하며 인정했습니다. 그 밖에도 한국의 강리도에 대한 수많은 언급이 있었지만 몇 가지 언급만 보더라도 강리도의 역사적 가치와 위대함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의 지도와 비슷할 정도로 정확하게 묘사된 대륙 모양과 사하라 사막, 이집트 나일강까지 표기되었으며 아프리카의 모습이 온전하게 기록이 되어 있었는데요. 아프리카 모습이 온전하게 기록된 유럽 지도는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 제작 백 년 후인 천오백이 년에 등장하며 아프리카 대륙을 유럽보다 먼저 지도로 제작하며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역사학자들 사이에서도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무슨 기술로 세계 지도를 만들 수 있었는지는 미스터리로 남았는데요. 나아가 학자들이 한 말 중에 특히나 주목해야 할 것은 십오 세기 말까지 나온 서양의 어떤 지도보다 우월하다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학계에서는 유럽의 세계 지도가 최고인 줄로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오 세기 당시 유럽인들이 사용하던 프톨레미 세계 지도는 표준 세계상으로서 압도적인 권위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천사백팔십이 년에 만들어진 이 지도는 인도양이 내해로 표시된 있는 심각한 오류가 있었습니다. 지도가 지닌 권위가 워낙 높았기에 그 누구도 이견을 제시하지 못했으나 천사백팔십팔 년 포르투갈의 바르톨로메우 디아스가 대서양과 인도양의 해로를 찾아내고 맙니다. 결국 프톨레미 세계 지도에 문제가 있음이 밝혀졌고 이듬해인 천사백팔십구 년 새로이 밝혀진 사실들을 기반으로 마르텔루스 세계 지도가 탄생합니다. 마르텔루스 세계 지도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아프리카의 남부와 일대의 해역이 그려진 지도는 유럽 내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포르투갈 항해사 바르톨로메오가 해로를 새로이 개척한 것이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세계 지도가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유럽인들에게는 포르투갈인이 최초로 그곳에 발을 들였고 또 마르텔루스 세계 지도가 이러한 사실을 담은 세계 최초의 지도라는 것을 의심하는 사람이 그 누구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마르텔루스 지도가 나오기 무려 팔십칠 년 전인 천사백이 년 한국의 강리도에 아프리카 남단이 그려져 있으며 이는 당시 한국의 지도 제작 기술이 대항해 시대를 주도했던 유럽인들보다 높은 수준에 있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나아가 몽골 제국 시대에 유라시아와 아프리카를 아우르는 세계상이 드러났다는 사실 또한 매우 중요한 발견입니다. 그 문헌적 증거가 바로 한국의 강리도라는 지도이며 그 하단에 적힌 기록문입니다. 당시의 강리도는 지도의 형태나 정확성에 있어서 동서를 막론하고 가장 우수한 세계 지도였으며 한국 나름의 독자적이고 자주적인 세계상을 담은 우리나라의 지도였다는 것입니다. 천사백이 년 태종 이 년 고위관료가 참여해 추진된 조선 국가적 사업이 세계지도 제작으로 지도를 보고 지역의 멀고 가까움을 아는 것은 천하를 다스림에도 보탬이 되는 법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조선의 세계지도 제작은 새롭게 세운 왕조의 위엄을 만천하에 알리려는 의지였습니다. 아시아에서 만들어진 가장 오래된 아프리카와 유라시아 전체 지도인 강리도는 우리 선조들의 기술력은 어느 경지에 올랐던 것인지 짐작조차 되지 않습니다. 강리도의 가장 깊은 뜻은 당시 만연해 있던 중화사상에서 벗어나 중국을 넘어 유럽과 아프리카 지역까지 주목하고 조선을 아프리카 유럽 대륙에 비견되는 크기로 강조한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태종 때 만들어진 원본은 이미 소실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일본 교토의 류코쿠 대학과 규슈의 혼묘지의 세조 때 만들어진 필사본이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해당 필사본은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선봉으로 종군한 일본 장군 가토 기요마사가 지도를 일본으로 가져가 자신의 개인 사찰인 구마모토의 혼묘지에 보관한 것이라 전해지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에 류코쿠대학 지도와 거의 같은 지도가 또 일본 구주의 혼코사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지도의 크기는 류코쿠대학본보다 약간 크며 세로 백사십칠 센티미터, 가로 백육십삼 센티미터이고 류코쿠대학본이 견지인데 혼코사본은 한지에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세계에 자랑할 만한 이 지도들이 우리나라에는 하나도 없고 일본에 모두 있는 것은 임진왜란을 전후하여 또는 일제강점기에 건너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빼앗긴 우리나라 문화재는 육만 천사백구 점이며 경남 창녕에서 출토된 오에서 육 세기 신라 금동투각관모는 황당하게도 일본 중요 문화재로 지정돼 있습니다. 신라시대 관모가 일본 문화재로 둔갑한 이유는 약탈 때문입니다. 대낮에도 인부를 끌고 고분을 도굴하러 다녔던 일본 상인 오쿠라 다케노스케가 빼돌린 한국 문화재 천백여 점 중 하나가 바로 금동관이며 지금까지 신라시대 백화수피 제관모가 발굴된 적은 있지만 금동관모는 유일해서 역사적 가치가 높습니다. 금동관모 외에도 오쿠라가 가져간 우리 문화재 중 여덟 점이 중요 문화재 서른한 점이 중요 미술품으로 인정되는 등 유물 서른아홉 점이 일본 국가 문화재로 지정돼 도쿄 국립박물관에 소장된 어처구니 없는 일본의 행동이 목덜미를 잡게 만드는데요. 일본으로 끌려간 문화재가 박물관에 보관되지 못하고 호텔 정원 장식용으로 전락하는 수모를 겪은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도쿄 오쿠라 호텔 뒷마당에 서 있는 평양 율리사터 팔각 오 층 석탑과 이천 향교방 사 층 석탑인데요. 고려 조각기법의 정수를 보여주는 유물로 평가받으며 이 탑들은 일본 기업인 오쿠라 기하치로가 가져갔습니다. 경복궁 자선당을 뜯어가 자기 집 후원에 세워놓는 등 조선 문화재 무단 반출로 악명이 높았던 인물로 상식을 벗어난 일본인들의 문화재 약탈은 문화재청이 조사한 육만 천사백구 점보다 훨씬 더 많은 우리 문화재가 일본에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임진왜란과 일제강점기 등을 거치며 개인 소장가들에게 흘러들어간 문화재가 상당할 것으로 예측하며 일본 국내청 등에 소장된 한국 문화재 실태를 조사했던 박상국 한국문화유산연구원장은 최소 십만 점 이상은 될 것으로 추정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당장 국보나 보물로 지정해도 손색이 없는 우리 문화재를 돌려받을 방법은 쉽지 않습니다. 반출이 불법으로 이뤄졌다는 증거도 제시하기 어렵고 외교적 마찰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다행히도 한일 정부 협상으로 돌려받은 문화재는 북관대첩비와 영친왕비, 복식, 창녕교동고분군 출토품 금제이식 등 천칠백이십팔 점, 상당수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국교 정상화 당시 체결한 문화재 및 문화협력에 관한 협정 결과물로 문화재를 돌려받았습니다. 이번에 이슈가 된 조선왕실의궤는 한일 외무장관 회담에서도 반환을 요청했으며 국회는 조선왕실의궤 반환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하며 반환되는 도서는 조선시대 국가의 주요 행사를 글과 그림으로 기록한 조선왕실의궤는 현재 일본 왕실의 사무를 관장하는 국내청에 소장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조선왕실의궤는 조선왕실의 즉위식, 관혼상제 등의 행사를 글과 그림으로 자세히 기록한 것으로 이천칠 년 유월 유네스코 지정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된 귀중한 문화재입니다.
이와 관련해 국무회의에서는 돌려받는 문화재를 놓고 반환이냐 인도냐는 토론이 오갔는데요. 이재오 특임장관은 우리 것을 일본이 가져간 것이니 당연히 반환이라는 표현이 맞지 않은가라고 지적했으며, 이에 일본은 역사의 근거가 한국의 문화재가 맞으니 반환이 당연하다라고 밝혀 일본이 꼬리를 내리며 일본을 참교육을 시켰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약탈했던 우리 문화재를 우리나라는 하나씩 반환하며 역사를 잊은 일본의 미래는 없다라는 걸 보여주듯 하나씩 되찾아가는 우리나라의 노력이 현재 일본을 앞지르는 강국이라는 걸 입증하는 계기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루빨리 한국 문화재 귀국을 위해 우리들의 도난당한 문화재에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